그래서 워낙 임숭재를 총애해서 임숭재가 지방에 갔다가 돌아올 때는 승지를 한강까지 보내서 마중하게 하고, 잔치를 벌이거나 사냥을 할 때면 임숭재 불러와라 해서 꼭 그와 함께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산군의 유흥을 도두어주는 굉장히 좋은 놀이 상대였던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또 눈치가 빨랐던 임숭재는 항상 연산군의 뜻에 맞추어서 정성스럽게 모셨다고 하죠. 연산군 2년, 연산군은 임숭재의 아버지 임사홍의 품계를 한 등급 올려라 라는 명을 내리는데요. 3사에서 임사홍은 간교함이 한이 없고 흉엄함이 견출 데가 없어 일찍이 승지였을 때 경연을 다른 사람이 다 물러나기를 몰래 엿보아 비밀리 세 가지 부족하다는 말을 아뢰어 임금의 총명을 속였습니다 하면서 반대 의사를 내어서 연산군과 또 이 언간들이 또 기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연산군 3년에 연산군이 공신의 적장자들을 전부 다 한 자급씩 작위를 올려주게 되는데 이 즉위 초기에 그런 관례가 있었대요. 그런데 이때도 대간들이 일제히 연산군에게 반대하며 사직으로 맞섰는데 연산군의 의지가 결국 안 꺾이자 그러면 이 사람들만은 안 된다 하면서 몇몇 인물들로 축소를 시켜요. 그리고 이때 결사 반대하면서 절대로 이렇게 올려주면 안 됐다고 이렇게 버텼던 1년 가까이 버텼던 인물이 바로 임사홍입니다. 대간들은 임사홍이 조정에 만약 복귀를 하게 되면 어떤 파급력이 있을 것이다. 우리가 그를 그렇게 미워하고 몰아냈으니 임사홍이 뭔가를 할 것이다 라는 어떤 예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위를 올리는 것까지 반대를 했던 거죠. 자, 그럼에도 연산군 3년 4월 3일 연산군이 임사홍에게 정삼품 가선 상호군이라는 품계를 내렸다고 합니다. 이에 대간들이 전원 사표를 내면서 이제 불가함을 외치게 돼요. 연산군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대간들과의 기싸움에서 이기고 싶었던 이유도 있었을 거고, 또 자신이 아끼는 휘숙공주 그리고 자신의 비위를 맞추는 풍헌이를 아낀 이유도 있었겠죠. 그런데 또 이 임사홍이 연산군의 어머니 윤씨를 폐위하는 것에 끝까지 반대한 인물이잖아요. 이 사실까지 알게 되자 임사홍에 대한 어떤 호감이 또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연산군과 이 대간들의 팽팽한 기싸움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연산군 4년 대간들이 크게 위축될 수밖에 없는 사건이 일어나죠. 무엇일까요? 바로 무오사화. 계속 등장을 한다. 그죠? 사림의 거두 김종직이 세조를 비난하는 글을 또 썼다가 적발이 되기도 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때 대간들이 크게 힘을 잃고 왕권이 강화되면서 마침내 임사홍에게도 재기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무오사화를 계기로 바로 정계에 복귀를 하진 않지만 복귀의 기회를 만든 거니까 임사홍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기점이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에게 꽃밥만 대어준 건 아니에요. 제가 유자광 편을 할 때 무오사화를 주도한 인물이 유자광이라는 말을 했었죠. 그런데 사실 유자광에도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 있었으니 그의 아들 유방이 또 이 사건에 연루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자 유자광이 자기 아들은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 모함이다 라고 아들 사면에 대한 탄원서를 올려서 연산군이 유방을 석방시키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임사홍의 둘째 아들 임희재 역시 이 사건에 연루가 돼요. 이목이라는 사람 집에서 임희재의 편지가 나왔는데 벗이 없어 집에 홀로 누워 세상에 허다한 일만 보고 있습니다. 들으니 그대가 장돈의 아들 장전을 잘못 거슬려서 성내게 했다는데 과연 그러합니까? 그래서 지금 시국이 너무 어수선해서 착한 사람들이 다 가버리고 있으니 누가 당신을 구원하겠습니까? 그러니 시를 짓지 말고 또 사람을 방문하지 마십시오. 지금 세상은 성명을 보존하기 어렵습니다. 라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라가 어수선하고 임금이 제정신이 아니어가지고 착한 사람들 다 죽이고 있으니까 지금 몸살이고 조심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임금을 욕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때 임사홍은 둘째 아들을 감싸지 않아요. 그래서 임희재는 곤장 100대와 유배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임사홍에게까지 화가 미치지는 않았죠. 자, 그렇게 무오사화를 지내고 연산군 6년 임숭재는 이제 때가 무르익었다라고 생각을 했던지 아버지 임사홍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상소문을 올려요. 그 흑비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흑비 사건 때 아버지가 그렇게 발언하고 그렇게 행동했던 거는 사실 이런 이런 이유였다라는 어떤 변명의 말을 한참을 넣고 많이 많이 넣고 신이 듣자 하니 천도, 그러니까 자연의 도리도 10년이 되면 변하고 나쁜 짓을 한 사람도 10년이 지나면 반드시 선에서 돌아온다고 하였는데 신의 아버지가 죄를 받은 지 지금 22년이나 지났습니다. 신의 아비가 한때에 말한 것이 비록 소인의 말이고 행한 것이 비록 소인의 행실일지라도 세월이 그리 오래되어 천도가, 그러니까 자연이 두 번이나 바뀌는 시기를 지났으니 신의 아비가 비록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이제 좀 변하지 않았겠습니까? 라는 글을 이제 올린 거죠. 그렇다고 해서 바로 복권이 된 것은 아니고요. 연산군 9년, 연산군이 임사홍에게 정식 인사 발령을 내렸고, 임사홍은 그렇게 당당히 정계에 복귀를 해서 공조참판이 됩니다. 절치부심, 와신상담 하던 임사홍이 드디어 짜잔 하고 입궁을 하게 된 것이죠. 연산군은 임사홍 부자에게 물품을 하사하는 등 이제 총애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우려하는 그 일이 연산군 10년에 일어나게 되는데, 실록의 기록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폐주가, 그러니까 연산군이 임숭재의 집에 가서 술자리를 베풀었는데, 술자리가 한참 어울렸을 때 숭재가 말하기를 신의 아비 또한 집에 왔습니다 하였다. 폐주가 빨리 불러 들어오게 하니 임사홍이 입시하여 추연히 처량하고 슬프게 근심하는 듯 하였다. 폐주가 괴이하게 여기어 그 까닭을 물으니 사홍이 말하길 폐비 윤씨의 일이 애통하고 애통합니다. 이는 실로 대내에 엄과 정 두 궁인이 있어 화를 얼었으나 실제로는 이세자 윤필상 등이 성사시킨 것입니다 하였다. 그러니까 폐비 윤씨가 폐비를 당한 것은 정기인과 엄기인이 일어나게 만들었고 이세자 윤필상이 성사시키게 만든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자, 이 말을 들은 폐주는 즉시 일어나 궁궐에 들어가서 엄씨 정씨를 쳐 죽이고 두 왕자를 거제에 안치하였다가 얼마 뒤에 죽였으니 두 왕자는 정씨의 아들이다. 윤이 또한 거제에 귀양 갔다가 친히 그 일을 보았으므로 아랜 것이다. 자, 이렇게 임사홍의 폭로로 시작된 사화가 갑자사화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실 이는 의심해 볼 만한 기록이죠. 연산군은 이미 폐비 윤씨에 대한 일을 알고 있었고 어머니의 죽음이 큰 상처이긴 했으나 실제 사화를 일으킨 것은 어머니의 복수 정도로 해석할 수는 없는 일이에요. 냉정한 이 정치 셈법으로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한 큰 그림이었던 것이지요. 훈구파와 사림파를 막론하고 왕의 권위에 도전하는 비판 세력을 일시에 제거하려는 연산군의 정치적 의도가 담긴 사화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임사홍이 그 하수인으로서 충실하게 역할을 다 했기 때문에 앞서 기록된 그 일화 역시 어떤 연극 한 판, 두 사람이 연극 한 판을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 임사홍의 개인적인 복수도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 앞서 말했던 임사홍을 계속해서 탄핵했던 이심원은 갑자사화 때 그 자신은 물론이고 두 아들이 목숨을 잃었고 손주들이 다 노비의 신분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당시 사람들은 임사홍을 얼마나 두려워했던지 온 조정이 그를 승냥이나 호랑이처럼 두려워하여 비록 두 신씨라 할지라도 또한 조심해서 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비의 오빠들도 임사홍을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연산군은 임사홍을 최측근으로 들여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일이 있으면 임사홍에게 쪽지로 통보를 하고 임사홍이 이제 그 쪽지대로 명을 또 내리고 한 것이니 그가 부도한 것을 무도한 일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임사홍 나이 60으로 적지 않은 나이였는데 말이죠. 자, 그렇게 갑자사화 때 연산군의 칼이 되었던 임사홍. 하지만 임사홍의 아들 임희재 역시 그때 목숨을 잃게 됩니다. 앞서 무오사화 때 곤장 맞고 유배형을 받았지만 죽지는 않았어요. 살아 돌아왔어요. 그런데 워낙 성품이 강직했던 임희재는 연산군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거두지 않습니다. 허균의 형 허봉이 쓴 해동야언이라는 책에 따르면 어느 날 임사홍 집에 연산군이 딱 들렀는데 병풍에 어떤 시가 적혀 있는 거예요. 요순을 본받으면 저절로 태평할 것인데 진시황은 무슨 일로 백성을 괴롭혔는가? 화가 집안에서 일어날 줄을 모르고 공연히 오랑캐를 막으려고 만리장성을 쌓았구나 라는 시가 병풍에 적혀 있었고, 연산군이 이 시를 쓴 이가 누구냐? 라고 물었더니 임사홍이 아들 희재가 썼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임희재가 쓴 시는 겉으로는 진시황을 비판하고 있었지만 사실 내심 연산군을 빗대어 쓴 시였죠. 그리고 연산군이 그 뜻을 알아차린 겁니다. 그래서 임사홍에게 경의 아들이 이리 불충하니 내가 그를 죽이려고 하는데 경의 생각은 어떠한가 하고 말합니다. 그런데 임사홍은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꿇어앉으며 제 자식의 성품과 행실이 불순한 것은 전하의 말씀과 같습니다. 신이 바로 잡으려 했으나 미처 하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바로 이 자신의 아들이 잘못됐다고 말을 하죠.
그렇게 아비의 비호를 받지 못한 임희재는 살점이 조금씩 뜯겨나가는 끔찍한 형인 능지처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임희재가 죽던 날의 기록을 보면 임희재가 피살되던 날에도 평일과 다름없이 그의 집에서 연회를 베풀고 고기를 먹으며 풍악을 울리니 연산군이 사람을 시켜 이를 엿보고는 더욱 신임하고 총애를 더하여 한결같이 그의 계교를 따랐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연산군이 감시를 할 거라는 걸 알아서 이렇게 했던 것일까요? 자, 그리고 연산군 11년 봄날 연산군이 대신들에게 서울로 부른 기생은 공적인 재산이니 첩으로 삼지 말라라고 말을 하는데 모두가 지당한 말씀이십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연산군이 또 임금과 신하는 한마음이어야 하니 임금 앞에서 서로 따지고 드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을 하자 임사홍이 정치는 물 흐르듯 거스름이 없어야 하니 지당하나이다 라고 또 맞장구를 치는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사화 이후 모두가 연산군의 말이라면 무조건 오케이를 외쳤고 임사홍이 앞장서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 임사홍조차 연산군의 명을 피할 수는 없었으니 그 일이 있은 지 넉 달 후 임사홍은 채용사가 되어서 연산군에게 바칠 기생을 고르러 평안도와 황해도로 떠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예쁜 여자를 뽑아서 연산군에게 바치는 일을 담당하게 된 것인데 임사홍은 이 일을 별로 좋아했던 것 같지 않아요. 젊은 시절에 그의 성품이라면 부당하다고 외쳤을 텐데 그러지도 못하고 일을 잘 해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신이 이 평안 항해 두 도에서 홍녀, 예쁜 여자 20여인을 뽑았는데 전에 임금님이 말씀하시기를 자색이 있고 음률을 알고 호기가 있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재주를 가진 사람을 뽑아오라 하였는데 신이 선택한 자들은 음률을 아는 자가 없으니 이 임금님의 뜻에 어긋나서 어찌하오리까 하면서 보고를 한 거예요. <laughs> 제대로 못 뽑은 거죠. 그러자 연산군이 사류에게, 그러니까 이 사림파 선비들에게 수십 년간 배척당하는 자를 내가 특별히 물에서 건졌는데 힘을 다해 나라를 위해 일해야 하거늘 이 나의 이 두터운 사랑을 믿고 임금의 일을 소홀히 한다면 그는 참으로 소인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예전에도 소인이란 말을 들었는데 여자를 제대로 못 뽑았다고 연산군이 또 그를 소인이다 라고 말한 거죠. 그리고 대저 임사홍은 재주는 넉넉하지만 생각이 모자라는 자이다 라는 말을 해서 임사홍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 난 살아남아야 돼 라고 생각을 했던지 아들 임숭재와 함께 전국을 돌아다니며 기생을 뽑아 올렸고 이들이 운평, 흥청들이지요. 사실 이 채용사의 임무는 임사홍보다는 그의 아들 임숭재가 훨씬 더 잘했어요. 연산군은 사실 종친의 관료를 임용하는 것은 불가하다는 법이 있는데 그 법을 어겨가며 이 임숭재를 장악원 최고 책임자인 제조로 임명을 합니다. 장악원은 궁중의례 행사의 음악과 무용을 담당하는 관청이잖아요. 그렇게 장악원 제조가 된 임숭재는 연산군을 위해서 예쁜 기생들을 뽑아 궁궐로 데려오고 그들이 연산군의 유흥을 돋우게 만들었죠. 그렇게 그들과 함께 연산군도 놀아나게 되니 흥청망청이라는 말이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정사를 돌보지 않고 흥청들과 놀아나고 혈세를 탕진하는 연산군을 일컫는 말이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는 거죠. 연산군 9년 장악원에서 이 가야금을 타는 기생 광한선 등 4명의 명단이 연산군에게 보고가 돼요. 근데 이 광한선이 워낙에 예뻐서 연산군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연산군이 술을 마시다가 임숭재에게 내가 광한선을 취하고 싶은데 외부에 알려질까봐 조금 그렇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임숭재가 세조 때도 4명의 기생이 궁중에 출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상기, 지방에서 올라온 기생의 출입을 바깥 사람들이 어찌 알겠습니까? 라고 부추기자 결국 연산군은 이 광한선을 가까이 하게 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후에도 임숭재의 화려한 활약상이 실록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연산군 10년 12월 8일 젊고 영리하고 자색 있고 음률을 해득하는 기녀들을 이미 간택했는데 그 중에 지아비와 자식이 있는 자들을 간택하지 말라 하시니 이와 같이 하면 간택된 수가 적어질 수 있습니다 하면서 지아비와 자식이 있어도 데려오겠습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연산군 10년 12월 10일 공천에 따른 간택하지 말라라는 명이 있었지만 의녀는 다른 공천의 딸과 같지 않으므로 조금이라도 영리한 자는 모두 선발하게 해주소서라며 의녀도 선발합니다. 그리고 15일에는 간택한 이들을 모아서 글을 가르치고 음률을 가르칠 사람들은 본원에서 가르치고 연습을 하도록 하셨는데 주야로 늘 있으려면 그러니까 방석도 있어야 되고 음식도 따로 준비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또 처용물을 진풍정에서 선보이려면, 그러니까 궁중잔치에서 선보이려면 사모를 화려하게 해야 하니 이금과 진채를 사용해서 만드는 것이 어떠하리까 하면서, 그러니까 뭐 금박가루, 그리고 진채가 굉장히 귀한 불투명한 채색을 하려면 물감을 많이 써야 되니까 그것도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또 권하면서 사치를 하도록 권했던 거죠. 이렇게 적극적인 임숭재와는 달리 임사홍은 정말 이 일이 적성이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채홍 같은 일은 반드시 기개가 호걸한 자야 잘 하는데 임사홍이 제대로 못했으니 다른 이들을 보내서 평안도에 가서 다시 뽑아오게 하라라는 임금의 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임사홍은 채홍의 임무를 잘 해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연산 11년 11월 임숭재가 병사를 하게 되는데 죽기 전 죽어도 여한이 없으나 만약 미인을 바치지 못한 것이 유한입니다 라는 말로 유언을 남겼다고 하니 아유, 좀 엄청난 사람이죠. 실록에 임숭재의 죽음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풍헌이 임숭재가 죽었다. 숭재는 임사홍의 아들로서 성종의 딸 해신옹주, 그러니까 휘숙옹주에게 장가들었는데 간흉하고 교활하기가 그 아비보다 심하여 곡진이 위를 섬기어 사랑을 받으려고 왕의 행동을 엿보아 살펴서 임금이 마음먹고 있는 것을 다 알았다. 그리하여 여러 번 미녀를 바치니 왕이 이로부터 매우 총애하고 신임하여 숭재의 집 사면에 있는 인가 40여 채를 헐어내어 담을 쌓아 창덕궁과 맞닿게 하였다. 그리고 매년 거기에 가서 마시고 노래하며 밤을 새웠는데 숭재는 그 누이 동생인 문성정 이상의 처를 시침하게 하였으며 왕은 옹주까지 아울러 간통하였다. 어허, 자신의 아내를 왕에게 내주었다 라는 뜻인데요. 하루는 왕이 숭재의 집 작은 정자에 앉아 이르기를 이 정자가 매우 맑고 깨끗하도다 하니 숭재가 꿇어앉아서 아뢰기를 신이 이 정자를 열어놓고 봉연을 기다린 지 오래옵니다 하였다. 봉연은 임금이 타는 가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서 임금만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한 겁니다.
숭재는 노래와 춤이 능하여 춤출 때는 혹 몸을 움츠리면 아이들처럼 온몸의 지절이, 그러니까 팔다리 뼈마디가 다 재롱을 떨었으며 처용무에 능하고 활쏘기와 말타기를 약간 알았으므로 왕이 기뻐하여 날마다 숭재와 짝이 되었다. 숭재도 스스로 은총만을 믿고 그 아비와 더불어 날마다 흉모를 꾸며 조정을 흐리게 하고 왕의 악을 점점 더 자라게 하는데 못하는 일이 없었다. 왕이 그가 병들어 괴로워한다는 말을 듣고 내시를 보내서 할 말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니 대답하기를 죽어도 여한이 없으나 다만 미인을 바치지 못한 것이 유한입니다 하였다. 그가 죽자 왕이 몹시 슬퍼하며 승지 윤순을 보내 조문하게 하고 부의를 특별히 후하게 하였다. 빈소를 차린 후에 왕은 그 처를 간통한 일이 빌미가 될까 염려하여 내시를 보내어 관을 열고 무쇠 조각으로 시체의 입에 물려 입을 열지 못하게 하였다. 정말 정말 총애했지만 혹시 휘숙공주와 자신이 간통한 것을 죽어서도 말하지 못하게 하려고 무쇠 조각을 입에 물렸다라는 기록인데요. 이것은 사실일까요? 자, 이렇게 아들 임숭재가 사망한 후에도 임사홍의 출세는 계속됩니다. 연산군 12년 4월 이조판서가 되었고 7월에는 우참찬 그리고 이어 좌참찬으로 승진을 하죠. 하지만 나이도 많고 또 이 연산군의 폭정을 계속 보고 있으니 불안한 마음이 들었던지 몇 번의 사직을 청하는데 연산군이 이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산군 12년 9월 2일 밤 마침내 중종반정이 일어나게 되죠. 연산군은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했고 모두의 적으로 불리던 임사홍은 위에서 부른다라는 핑계로 끌어내서 몽둥이로 때려 죽이게 됩니다. 그의 나이 62세였죠. 그렇게 임사홍을 죽은 지 20여일 후 땅에 묻혀 있었는데 반정 세력들이 임사홍의 관에서 임사홍을 꺼내어 부관 참시하고 머리를 효수하게 됩니다. 아들 임숭재는 이미 사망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역시 관에서 꺼내져 부관 참시되었죠. 그리고 그들의 재산은 다 몰수되어서 중종반정의 공신들이 나누어 가지게 됩니다. 당대 임사홍에 대한 평가가 또 한편의 시로 실려 있는데요. 작은 소인 숭재, 큰 소인 사홍이여 천고에 으뜸가는 간흉이로구나. 천도, 그러니까 자연의 도리는 돌고 돌아 복이 있으리니 알리라. 너의 뼈 또한 바람에 날려질 것을.
그러니까 당시 연산군이 죄인의 뼈를 부수어서 바람에 날리는 그런 형벌을 내렸었는데, 이제 네 뼈 또한 바람에 날아갈 것이다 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세월은 계속 흐르고 임사홍은 희대의 간신으로 묘사되며 실록 속에 박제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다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